네, 오후장 종합브리핑 해드립니다. 아까 좀 다소 긴박했습니다. 하도 찌라지 장난치는 애들이 많아갖고 여러분들 홍남기 총리하고 그 다음에 이주열 한은 총재가 만나니까 뭐 유동성을 공급하겠다 이렇게 언급하니까 또 이 바닥에서는 금리 인하합니다. 2월 27일 날 막 그 정보를 퍼뜨리고 난리를 치는 그 배팅이 있었습니다. 오늘 오전에 그거 생각지도 않고 우리가 이제 금리 인하할 거나 안 할 거나는 분석했어요. 못합니다. 논리 이론적으로 못해요. 그런데 지금 한은 총재하고 만나니까 딱 2월 27일 전에 또 그러니까 시장은 앞서간 거예요. 그럴 때 제가 한 방을 더 때린다고 그랬죠. 304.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버슈팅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304에서 때린 거는 304.50 돌파하면 무조건 손절하겠다라는 문자도 보내드렸습니다. 결론은 어떻게 돼요? 결론은 제가 이렇게 확신 있는 거는 이럴 때 채권을 보는 거예요. 국고채 시장. 여러분들 금리 인하하면 국고채 쪽 시장이 난리 나야 돼요. 진짜. 채권 가격이 급등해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돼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그러니까 올려놓고 그대로 죽인다. 그래서 아까 추가 제가 한 방이라고 제가 항상 문자 보내는 거는 전 개인적으로 5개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대도 없다가 한 방 때리세요 문자 나가면 여러분들 각자 한 방, 나의 한 방은 몇 개? 난 2개야. 난 3개야. 난 5개야. 어떤 분은 제가 한 방 하면 10개씩 때리는 분도 계세요. 제 고객 중에는. 그런 분들은 지금 청산하세요. 일단 짧게 청산하세요. 그거는. 그리고 기본 수량만 이제 원래 당초 계획대로 302.5, 303대에서는 오늘은 아침에 이제 299.5에 청산하고 그냥 박스 정도만 봤어요. 302.5 상단, 299.5 하단. 그런데 갑자기 금리 인하 루머가 돌면서 이런 슈팅이 나와갖고 어저께 고점 쌍봉 딱 찍은 겁니다. 금리 인하는 오전장 50분 방송한 거 못 들으신 분은 그 오전장 거를 청취하세요.
못합니다. 저는 못해요. 할 수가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할 수 있으려면 어떤 상황이 나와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기준금리가 1.25입니다. 미국이 금리 인하하든지 우리 장이 2000을 깨는 상태가 나온다든지. 여러분들 1.25 저점이었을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2016년도 1800대예요. 우리 시장이. 지금 2200이잖아요. 이것도 다 고려합니다. 또 신종 코로나 19 때문에 그냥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그냥 뭐 자영업자 힘들고 그러니까 선거용으로 험악한 분위기에서 돈 지원한 복지정책이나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그 정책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아까 한 방 때린 거는 아까 문자 청산하고 기본 수량만 대응하고, 아까 299.5에서 304.5까지 갈 때 콜만 신났습니다. 315짜리 했다가 이제 317.5짜리까지 여러분들한테 갔는데, 이제 걔가 우리가 얘를 최종적으로 청산했던 때가 가격이 얼마예요? 1.1이 넘었었습니다. 이제는 지금 고점에서 박살이 났습니다. 이거 0.5에 탄 거예요. 그가 1.1까지 갔습니다. 오늘은 오히려 생각보다 콜에서 저점에서 더블 게임이 나네요. 얘는 이제 데드 0.80입니다. 0.80. 그리고 아까 0.75 잡고 여러분들 막 콜, 이것도 하나의 공부예요. 콜이 막 올라가는데 풋이 안 빠져요. 아니 풋이 빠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285짜리 0.75를 안 깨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거짓말이에요. 여기서도 감 잡는 거예요. 예, 얘가 또다시 1.2까지 가나 보세요. 그러면 얘는 일단 챙겨요. 0.7580에 산 거는 0.90과 104에 챙겨요. 그리고 데드도 똑같이 데드 콜은 0.80, 얘는 0.85 잡고 장 끝날 때까지 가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302단, 303단 때린 거는 다시 300을 깨면 하세요. 오늘 안 깨요. 그럼 오전 전략대로 그냥 가요. 그 전략 가고요. 그 다음에 아까 오전장에 예고해드린 OCI 오늘 지금 61,005가 2,000원 사이에는 한 20, 30% 발 담그세요. 100% 아닙니다. 내가 1,000주 사겠다면 200주 사놓으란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다음 주까지, 그러니까 요번에 67,000 저점에서 25%는 넘었어요. 그러면 얘가 저점에서 14% 영역을 지지 않으면 봐요. 7%와 14%, 57,000원과 60,000원 사이입니다. 여기서 강하게 지지하면 다음 목표는 80,000원 잡아드리겠습니다.
50과 61.8. 이렇게 가는 에너지가 나오려면 펀드가 작동해야 됩니다. 그럴 때 지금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블랙록의 비비디 바비디부 이름도 웃겨요. 이게 ETF가 2배가 증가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채권 ETF인데 여러분들 이걸 왜 뚱딴지 같이 설명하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트럼프는 노상금리 인하, 금리 인하 요구하는데 달러가 강세예요. 그래서 지금 이머징 국가 통화가 박살나고 있습니다. 브라질, 터키 이러한. 그런데 이게 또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 또 미국 시장 쪽으로 자금이 계속 몰린다는 얘기입니다. 신흥국에서 전에는 이제 미국 시장 돈 빠져나와서 이머징으로 유동성 들어옵니다. 이머징장 사야 됩니다가 작년 말 연초에 로직이었지 않습니까? 이게 신종 코로나 이런 상태에서 그 로직이 정반대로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유가도 지금 급락을 했어요. 근데 50불을 깼는데 저는 45불과 50불에서는 유가 ETF 삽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또 보이지 않는 세력들이 전쟁을 일으키거나 또 러시아, 또 최대 산유국이 사우디 아닙니다. 미국이에요, 미국. 얘네들의 보이지 않는 또 이권이 또 개입될 거로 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까 OCI 설명하면서 저탄소 경제, 전기차가 왜 됐나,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부터는 수소차 노려라, 기아차, 현대차 보내는지 봐라, 그리고 OCI 보내는지 봐라, 거기에 대한 로직을 설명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ESG입니다. ESG. 여러분 보면 이게 이제 좋은 기업, 지배구조 좋고 그 다음에 친환경적이고 저탄소 경제, 이러한 기업들의 점수를 많이 주고 이런 기업만 삽시다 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솔라 ETF가 지금 TAN이라고 있는데 날아가고, 그 다음에 요새 선 관련된, 태양 관련된 ETF가 그래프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중국이 있어요. 그러니까 월가가 중국 들어가서 SOC 연결할 때 얘네들과 연관된 블랙록이 됐던 이런 기업들이 중국 가서 돈 벌라고 ESG, 여기에서 하나 보세요. E가 뭐예요? Environment. S가 뭐예요? 사회. G가 뭐예요? 거버넌스. 요번에 우리가 우선주 배팅한 것도 이거의 한 가닥이거든요. 요번 국민연금이 경영권 참여하겠다. 요번에 국민연금이 누구 손 들어주냐에 따라 대한항공이 왔다 갔다 할 것 같거든요. 조원태냐 조현아나. 이런 게 다 ESG 투자입니다. 지배구조, 환경, 친환경.
근데 이런 게 화두가 왜 중요하냐. 일로 돈을 모아갖고 장사하려고 그래요, 얘네들이. 이것도 장사에 우리를 최면시키는 거예요. 그럼 이런 쪽으로 돈이 몰리면 뭐만 사요? 여기에 점수 A급 등급 받는 기업들만 블랙록, 뱅가드 얘네들이 그 종목만 세팅해서 사고, 지금 국민연금도 이 팀을 만들고 세팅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도자료 보면 여러분들 2020년 1월 30일 날 지배구조 관련된 보도자료, 여기에서 항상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가져야 되는 게 여기입니다. www.cgs.or.kr 여기다 인터넷 링크를 걸어 놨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틈틈이 여기 링크된 데 가서, 여기 링크된 데 가서 그 도상훈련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뭐 하는 데인지, 뭐 하는 데인지. 친환경 등급 매깁니다. 얘네들이 여기 이 www.cgs.kr. 근데 웃기는 거는 이 KTNG도 A등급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A등급을 사는 게 아니라 어느 쪽으로 모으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우선주 한쪽 이렇죠. 그래서 저는 자동차, 수소차, 그리고 OCI 이렇게 세팅을 시켜 드린 거예요. 기아차, 현대차. 그리고 얘네들이 돈 들어오면 그쪽을 공격하나 추적하세요 라고 이 아이디어가 벌써 집중하여서 금년도를 주도하는지도 보라. 이런 얘기. 그리고 4월달과 5월달 총선 때 핫 이슈가 되나 봐라. 이게 또 다음 대선 때 또 뭔가 하나의 매도를 푸는데 이용되나 봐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체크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시장 보면 시장은 그동안 급등했던 것들은 조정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 얘가 이제 바른 손이 안 보이네요. 그죠? 오늘 이제 이건 망가지는 날, 오늘 아침에 제가 그래서 사망각도 들어왔다. 카지노 각도도 아니고. 그래서 이쪽과 연관된 또 우리 컨텐츠 관련주는 다 팔아라 해드렸어요. 그리고 우리의 종목 중에 이거 아주 징글징글 2,000원 묻어놓고 했던 기산텔레콤, 이게 통신, 장비, 유틸리티. 요거는 여러분들 오늘 제법 좀 14% 오르는데 얘는 3,500원 선을 딱 그어주세요. 뚫으면 팝니다.
그래서 ESG는 지배구조, 우선주, 국민연금. 그래서 우리가 호텔신라 우선주, 롯데지주 우선주도 여기에 엮어서, 그리고 또 거기에 끌게는 이부진씨, 그 다음에 호텔 롯데, 이런 등등등 이런 것들이, 그래서 요새 현대차나 기아차가 다른 모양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삼성전자보다 나아요, 얘가. 근데 지금은 바닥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 10,000원 올라오면 때릴 거예요. 이거 10,000원 올리는데 얼마 걸리나 한번 볼게요. 잘못하면 한두 달 더 걸릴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대에서는 얘보다는 풍국주정이니 수소차 사놓으세요. 수소차. 뭐 일진다이아니. 이게 이제 코스모 신소재나, 이게 또 보면 일진다이아도 보세요. 121선 다 미치죠? 거래량 없죠. 쌍바닥, 다중바닥 위치. 그럼 얘도 38,000원가 4만원 오면 때려드릴 거예요. 이것도 무거워요. 근데 얘보다 좀 가볍게 움직이는 게 과거에 유명했던 게 풍국주정 유니크거든요. 그리고 KTIS도 여기다 엮어버리는 거예요. 얘는 25,000원. 이런 것들이 코스모 신소재 같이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 그래서 오늘의 전략은 ESG, 그 다음에 또 OCI, 그리고 스마트 연결고리의 4월달 총선 관련주. 그리고 뚱딴지 같이 금리는 기대하지 마십시오. 미국이 하면 합니다. 미국이 하면 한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이 바닥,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한테 글로벌 환경하고 또 세 분석을 합니다. 판세 분석. 지금 제가 하는 게 판세 분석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애널리스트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요. 애널리스트는 돈을 투자하지 않고 머리로, 그러니까 전쟁하는데 모니터로 지형도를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니터로 지형도를 봐서 전략 전술 짜면 그 전삭 전력에서 한 방에 죽을 수가 있습니다. 현장 장군말 따라야 돼요. 현장 장군은 딱 보면 모니터로는 튼튼한 아주 마른 땅으로 보이는데 실제는 발이 진흙탕같이 팍팍 빠지는 토양을 갖고 있어요. 모니터로 보여요? 그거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오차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정책당국에서도 이러한 리서치센터나 애널리스트도 매매 허용해라. 이미 선행매매 다 하거든요. 그거 왜 안 허용해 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너무 심하게 작전하고 장난치면 그냥 샘플 해갖고 그때 잡아놓으면 될 텐데 다 막아요, 다. 그러니까 거기에 오히려 비리가 더 생기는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풍국주정, 또 하나는 유니크. 그러니까 여러분들 테마를 딱 보면 수소차를 이제 전기차에서 이제 수소차를 눌러보세요. 여러분들 뭐 네이버나 뭐 보면 여러분들 그냥 그 수소차 관련 종목 지금은 어떤 종목들이 쫙 나오나, 이것도 보이지 않는 설계에 의해서 디자인된 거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딱 눌러요. 그러면 거기서 오늘 급등하는 게 영화테크예요. 이것도 120m에서 벌써 탁 치고 나가죠. 근데 미코 하나씩 눌러봐요. 미코 위치들. 그러니까 122선에서 이격만 봐요. 122선에서 일지테크, 이건 120m. 그 다음에 S&T 모티브. 대부분 이쪽 섹터는 2차전지나 전기차하고 달라요. SPSL 옛날에 유명했던, 얘는 이미 좀 넘어, 요 밑에가 14,000원대. 그리고 한번 주고 얘는 한번 겪은 거죠. 얘는 한번 약간 풍국주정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유니크, 얘도 122 위에 살짝 올려놨어요. 이 바닥 선수들이 좋아하는 게 5,000원에서 2만원 사이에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야 주가 5만원짜리 이상은 단가 사이즈 등등등해서 잘 못 건드려요. 그러니까 그 가격대도 참고를 하시면서 대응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1등주는 일진 머티리얼스 같이 일진 다이아인데 얘는 목표 수익률 짧게 잡아야 돼요. 그리고 요거보다 잡주가 오히려 목표 수익률을 크게 잡고, 그 다음에 현대모비스는 20% 나오면 thank you예요. 현대차가 20, 30% 나오면 thank you 하듯이. 그래서 여기에 화두가 4월 총선과 그 다음에 ESG, 이 단어를 2020년도는 자주 들으실 겁니다. 자주 들으실 거예요. 그쪽으로 보강되고 팀 만들고 등등등등등. 그리고 전기차나 그 테슬라 연결고리는 솔직히 너무 빨리 급등했어요. 그러니까 거기는 숨고르기 해야 돼요. 이제 여기 한번 그래프가 어떤 차이인지 한번 보세요. 이걸 전기차 봐요. 전기차. 전기차에 여러분들 보시면 전기차에 우리 삼화전기 끝내드렸죠. 19,000원대 일단 얘도 아주 다른 거에 비해서는 크게 간 거 아니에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가장 크게 간 것들이 뭐 코스모 신소재도 크게 간 거 아니에요. 뭐 바닥에 12,000원. 가장 많이 간 게 센트랄모텍이에요. 센트랄모텍 8,000원짜리가, 아이고 잘못 눌렀다. 12,000원짜리 15,000원짜리가 40,000원. 그 다음에 아모그린텍도 제법 갔어요. 8,000원에서 17,000원. 그래서 우리는 이쪽은 좀 쉬고 수소차로 가라. 그리고 차량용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이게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그쪽 섹터도 많이 갔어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하나 남아있는 게 SFA 반도체입니다. 예. 얘는 단가대가 싸서 이제 냅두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6,500원대 팔고 5,500원 오면 다시 사고 지금 이제 7,000원 돌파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얘하고 같이 해서 했던 게 AD 테크놀로지, SNS텍 이런 거는 이제는 못하겠다고 그랬죠. 너무 급등시켜 갖고 이격 축소가 나와야 돼요. 말론 그렇게 하지만 제가 시장 좋아하니까 팔아먹고 있더라고요. SNS텍도 좀 더 봤는데 제가 이제 19,000원대 요거 때리라고 그랬죠. 요거 팔아갖고 밑으로 가자고 그랬습니다. 뭐 풍국주정이든지 이런 것들, 이 전략도 순환 전략으로 체크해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장중에 금리나 해프닝은 그냥 못한다. 그냥 정책으로 복지정책이나 선거용으로 많이 나올 것 같다. 이렇게 결론 내드리고요. 뭐 찌라지에서는 막 그 분위기 2월 27일까지 분위기 막 잡을 겁니다. 그런데 아침에도 제가 설명을 해드렸듯이 4명이 바뀌고 그 바뀐 다음에 뭐가 이루어질 거고 선행적으로 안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2월 27일까지는 계속 뭐 그냥 펌프질 기사는 무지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가능하면요, 채권이 움직여야 돼요. 국고채라든지 채권 쪽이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오늘 시장에서 찌라시 도는 거는 그냥 해프닝으로 제가 김칫국부터 마시지 마라. 그리고 오히려 전략은 더 때려드렸습니다. 그거 한 방 때린 건 지금 청산하고 기본 수량만 다음 전략 세우고, 그 사이에 그거 콜 갖고 한 건 이제 중화 전략으로 양날개. 이제는 이제 오버나이트 전략 세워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300개면 이제 대응하겠고요. 그리고 선물은 이제 콜, 오늘은 옵션만 집중하는 날입니다. 얘는 200, 307.5짜리 또 1.0 가면 챙기세요. 0.8, 1.0. 285도 0.8, 1.0. 이제는 그 게임만 마감 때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은 OCI 20, 30% 눌림목, 그리고 기아차 없는 분, 오늘은 좀 편하게 매매하실 분들은 전기차에서 또 컨텐츠주에서 수소차로 가자. 다들 120 밑에 많잖아요. 수소차로 가자. 거기서 세 가지 선별한다면 풍국주정, 일진다이아, 유니크, 요 세 가지 이렇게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3시에 오늘도 음성방송으로 오버나이트 전략 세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요일날 오세요. 일요일날 다음 주 준비할 자료들 홈페이지에 쫙 올려드리겠고요. 오늘 약간 좀 느긋하게 아침에 50분 강의 요거 못 들으신 분들 왜 또 ESG가 뭔지, 여기에 자금이 유입되면 그쪽 관련된 그러니까 거기에 행동대장 의사결정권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의사결정권자들이 어떤 쪽으로 정책을 집중해서 종목을 어떻게 가냐, 이게 금년도의 키 이슈입니다. 국민연금이 주도할 것 같고요. 국민연금이 주도하면 다른 데 다 따라합니다. 그리고 왜 이런 거를 더 강화시키냐, 여러분들 지금 라임 때문에요. 라임 사모펀드 박살났잖아요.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거기도 중화 정책이에요. 이게 문제되죠. 그러면 화살을 다른 데로 돌려요. 새로운 상품 갖고 돈을 갖다 대서 이거 복구하려면 이쪽으로 오세요. 그 상품이 ESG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또 지금 현재 금융 상태에서 또 위기를 탈출하는데 딱 입만 맞고, 라임 사태는 이거 해결 안 됩니다. 한 3년에서 5년 걸릴 겁니다. 그리고 거의 연결된 사람들은 다 감옥 갈 것 같아요.
그거 갖고 연결해서 뭔가 그 부사장이 핵심인 것 같은데 그 뒤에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두가 노출될지 안 노출될지는 모르겠고, 일단 그래서 이 세 가지 단어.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제가 KC 코트렐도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린 거예요. 매연저감 장치, 친환경, 이산화탄소 배출권. 이것도 연봉 보면 여러분들 끔찍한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딱 단가가 7,000원이에요. 이런 것들 중에 오이솔루션 같이 되는 게 나오나 보자고요. 그런 전략으로 전략화 시켜 봅니다. 3시에 뵙죠.